오, 깜짝이야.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스 10분입니다. 저는 신형 에스컬레이드 5세대를 구입을 해서 큰 차로 좁은 길과 좁은 골목길을 다니고 있는 유튜브 S10번입니다. 저는 1종보통, 1종대형, 2종소형, 1종대형 트레일러 면허가 있어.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오디오 안 물리게 조용히 해! 이제 70년 차 됐으면은 눈치 깨기 빡빡 할 줄 모르나? 어디까지 했는지 까먹었잖아요. 자, 저는 사단법인 크게 돌기 안돼! 신호까지 걸렸어. 네, 사단법인 크게 돌기 협회 명예회장이고요. 협회장입니다. 뭐 없고요. 그냥 여기 돌 때 크게 돌라는 거예요. 그럼 사고 안 난다. 아이고, 저 사람 저거 담배자루 저렇게 바닥에다가 하면 정말 노매너 아니에요? 정말 노매너구나. 자, 저희가 여기 온 곳은 경기도 화성시고요. 여기가 또 구독자분들이 많이 추천해 주셨는데 사실은 두 명이 추천했죠. 예, 근데 특성상 두 명이 추천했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추천했다는 겁니다. 자, 어쨌건 저쨌건. 자, 여기도 프라자입니다. 아, 여기는 무슨 계속 프라자가 나오네. 자, 여기는 거산 프라자입니다. 거산 큰 산이라는 뜻인가요? 거산 프라자입니다. 자, 거산 프라자도 여기도 한번 지옥문이 열린다는 뭐 그런 곳인데, 자, 이분들 말은 믿을 수가 있어야지. 하도 호들갑을 떠니까 자기가 조금만 힘들어도 그냥 다 나한테 힘들다고 하니까, 저는 주차계 유튜버 1타 강사고, 내가 주차계 현우진이고, 에?
약 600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유튜버 그냥 주차로 따지면 그냥 내가 만점자야. 그냥 토익이 900이야. 내가 주차로 따지면은 뭐 아무것도 모르면서 호들갑을 떨면서 울 것 같아요. 지옥이에요. 가봐서 또 그냥 없기만 해. 안 어렵기만 하라고. 아까 오는데 에스컬레이드 신형이 저를 아까 바짝 쫓아오던데 혹시 제 구독자인가요? 그렇다면 인사해주세요. 자, 어제 술 먹는데 우리 구독자분 만나갖고 아이스크림 하나 제가 얻어먹었습니다. 잘 맛있게 먹었습니다. 화산프라자 건물. 자, 10시 10분! 뭐야? 제 높이 2m 딱 좋습니다. 자, 한번 가보자. 자, 거산프라자 let's go! 야, 심상치 않다. 심상치 않아. Let's go! 외부 차량 강력 주차 단속. 자, 10시 10분 경기도 화성시 거산프라자 선수 입장! Let's go! 시속 3에서 5km 주행, 눈비 미끄럼 주의. Oh shit. 와, 여기에 벌써 차가 있다고? <laughs> 아, 여기에 차가 있으면 좀 그런데 느낌이 별로 안 좋습니다. 느낌이 쎄합니다. 와, 그냥 차들을 그냥 이 통행 거기다 다 한 거 보니까 아래는 완전 만차고 여기는 그냥 자주 오시는 분들이 늘 되는 거니까 난리 났다. 여기 보니까 느낌이 안 좋다. 느낌이 싸늘하다. 싸늘하다. 그리 따지면 나는 할매 할매 서희 너희 으이? 일명이다 일명. 이거 뭔지 아시죠? 예. 와, 여기 뭐야? 왜 기둥이 있어 여기?
에? 여기 왜 기둥이 있어? <laughs> 쉣. 아, 여기 뭐 왜? 와, 여기 되게 특이하다 구조가. 아니 왜? <laughs> 어, 쉣. 와, 여기 되게 특이해요 구조가. 와, 이런, 와, 뭐지? 여기 문이 왜 있냐고. 범퍼 복원해 주는 데잖아요. 여기서 바로 긁자마자 긁으셨죠? 하면서 나오는데 나는 문어. 주차 생중계 하는 문어. 뭐 여기 구조 되게 신기하네. 오, 쉣. 와, 구조가 되게 신기하네. 와, 여기 추천. 와, 호들갑 아니었는데. 와, 이거 뭐야? 아, 쉣. 올라올 때 큰일 났다. 아, 씨. 올라올 때가 큰일 났어. 내려가는 거 좀 쉽잖아. 오, 쉣. 오, 씨. 왼발 지날 뻔했어. 오, 아, 이거 또 봉 있네. 아, 씨. 왜 봉, 와, 이거 왜, 이건 또 여기 왜 있어? 와, 쉣. 잠깐만. 와, 씨, 또. 여기서 크게 돌아야 되는데 이 차가 있으면 크게 못 도는데, 이거. 아, 큰일 났네, 진짜. 아, 차가 여기다 주차되면 크게 돌아야 되는데, 각을 만들어야 되는데, 각을 만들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 큰일 났네. 또 내려가? 또 내려간다? 또 내려간다고? 아닌데? 내려갈 그게 없는데? 또 내려간다고? 아, 또 내려간다고? 아, 진짜 질리네, 약간. 여기서 왼쪽 최대한 붙여서, 예, 크게 돌아서 각 잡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아, 최대한, 아, 되게 특이한 구조네요. 특이한 구조네요, 정말. 여기 기둥을 굳이 아, 네, 한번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식 건물 같은데 굳이 왜, 에? 오, 쉣. 앞쪽으로 크게 최대한 붙여서. 이렇게 해서 거의 앞을 타듯이 해야지 뒤가 안 걸려요. 차가 워낙 길기 때문에 5300mm 정도 되죠. 맞나요? 5300mm? 예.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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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어, shit. Shit. 자, shit, shit. 오, shit. 오, 거의 앞을 스치듯이. 거의 앞을 스치듯이. 거의 앞을 스치듯이. 앞을 스치듯이. 나는 문어. 스치면 몇백 깨지는 헤드라이트 문어. 쉣. 연속도 더럽게 높아요. 아이고, 비속어 자제. 항상 해놓고 사과. 아, 여기 왜 기둥이 있고, 씨. 아, 왜 여기다가 차를 대놓냐고. 크게 못 돌잖아요. 이젠 좀 성질이 날려고 하네, 정말. 왜 여기다 대냐, 이 말이요. 아, 참네. 진짜 답답한 양반들이네. 뭐야?
저거 왜 결계 마냥 저기 해놨어 또. 뭐냐고. 아, 정말 진짜 갑갑하네. 왼발에 힘 좀 빼자. 아우. 아, 참네. 이거 왜 이렇게 또 분위기 또 살벌하냐 또. 으이? 으이? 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야, 뭐 있어? 아이씨, 깜짝아. 자, 여기서 회차를 어떻게 하냐 이 말이요. 아, 뭐야? 뭐야, 저거 언제 튀어나와? 아, 불길한데 또? 저거 내가 긁었어 또? 뭐야, 이거 못 봤는데? 아, 씨바 불안하다. 씨바. 아, 좀 하지마, 제발. 하지마, 제발. 아, 괜찮아, 문제 없어. 오, 쉣. 아, 근데 여기서 차를 어떻게 돌리지? 아, 차를 저기로 넣어서 이렇게 돌려서 나가야겠네. 저쪽으로 엉덩이를 넣어갖고 저쪽으로 엉덩이를 넣어갖고 빼야 되는데 어떻게 여기서, 아, 말은 쉬운데 이게 이렇게 돌려갖고, 아, 이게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이거 참 야단났네. 아이고, 이거 참 야단났네. 야단났어. 왼쪽 크게 붙여갖고 여기서 한번 돌려 제껴 봅시다. 여기서 한번 이렇게 빼서, 아, 안 된다. 이거 안 돼. 각이 안 나와. 너무 차가 길어. 어떡하지? 갇혔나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장면인가? 갇혔나요? 나 갇혔나? 아씨, 10시 10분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갈 것인가? 아휴, 꼭 이럴 때 오줌 마려. 아, 짜증나. 여기서 최대한 와리가리를 계속 해갖고 여기서 최대한 이쪽 붙여갖고 이쪽 붙여갖고, 이분이 여기다가 차를 대면은 내가 이렇게 돌아서 나갈 수가 있는데, 아, 참 괜히 이분 탓 맞아요 사실은. 아, 킹받네 그거 참네. 왜 거기다 차를 대시려갖고 여러 사람 힘들게 하는 거예요? 사실 나 혼자지만. 걔 킹받는다 이 말씀이요. 아, 이게 안 되잖아요 선사님. 이 뒤에도 이게 있어. 못 간다고 못 돌린다고. 이게 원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나가야 되는데 회차를 이렇게 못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선생님. 전화해야 돼요? 아, 이거 어떻게 나 갇혔어요? 아, 그냥 여기 올라가면 안 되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미쳐버리겠네. 방법을 강구해내. 방법. 자, 최대한 붙여, 최대한 붙여, 최대한 붙여. 후, 쉣, 무서워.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최대한 붙여. 아, 그래도 여기 미니 쿠퍼가 있어서 다행이다. 자, 이 정도까지 붙여. 더 붙여. 더 붙여. 오케이. 여기서 돌려. 미니 쿠퍼 다행이야. 좋아, 미니 쿠퍼 사랑해요!
더 붙여. 좋았어. 여기서 돌려. 여기서 돌려. 여기서 돌려. <laughs> 난 나간다. 아무도 나를 막을 순 없어. <laughs> 난 나갈 거야. 저런 차량들이 나를 방해해도 난 나갈 수 있어. <laughs> 좋았어. 오시트. 좋아. <laughs> 나는 나갈 수 있어. 난 10시 10분이야. 난 주차기. 어? 난 주차 1타 강사야. 좋았어. 자, 이제 올라가자. 아우, 팔 아파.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욕하고 싶어. 욕하고 싶어. 아, 여기서 크게 돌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 여기서 또, 아, 진짜 개킹받. 그 선생님, 그거 참, 아실만한 분들이 이런다는 게 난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알만한 사람들이 이러는 게. 배울 만큼 배우신 분이 왜 그러시냐고. 아실만한 분들이. 하지만 뭐 저분들은 여기 뭐 이제 오래, 예, 여기서 이제 장사도 하시고 오래 하셨으니까 주차 공간이 딱 어디쯤인 걸 안다 이 말씀이시지. 아, 뭐야, 이 주차 공간이네. 주차 공간이네. 괜히 욕했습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머리 박아서 제가 그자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몰랐습니다. 거기가 주차 공간인지 몰랐는데 정말 여기다 주차 공간 만드신 선생님들 정말 대단하시다. 정말 엄지척이다. 엄지척. 엄지. 이 엄지 갖고 와야 된다. 엄지. 뭔지 아시죠? 황해 엄지. 엄지 갖고 와야 된다. 엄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선생님 죄송합니다. 몰라 뵀습니다. 폐차 공간에 주차한 선생님의 잘못이 아니고 여기다 주차 공간을 만드신 어떤 선생님의 사님의 그런, 아하, 쉣. 여기다가 기둥을 두 개를 왜 했지? 아, 쉣. 하, 쉣. 자, 여러분들, 이 기둥이 별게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엄청난 공포감과, 와, 쉣, 이거, 아, 쉣, 저거, 아, 저거. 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여기 자리 없어요. 선생님, 여기 자리 없어! 자리 없어요, 여기. 선생님, 여기 자리 없어요. <laughs> 오, 쉣, 쉣. 오, 나 여기서 수정해서 나갈 수 없어, 선생님. 오, 진짜 다급하게 눌렀어, 씨발. <laughs> 오, 쉣. 아, 근데 이거 씨발. 이거 잠깐만. 오랜만에 사이드 미러 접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와, 쉣, 잠깐만. 와, 잠깐만, 이거 잠깐 앞에 붙이고. 와, 이거 나갈 수 있나? 오, shit. 오, 쉣, 선생님, 제발요. 오, 제발요, 잘못했어요. 와, 이거 잠깐만, 여기 옆에 다 긁힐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쉣, 제발요. 아, 저 기둥이 지끈지랄이야. 오, 쉣. 오, 오, 쉣. 이제 올라가야 돼. 제발. 뭐야, 저거. 아, 나 정말, 눈이 안 보여. 눈이 안 보여. 씨발, 긁힐 것 같은데, 잠깐만. 씨발, 요만큼 남았잖아. 오, 쉣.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오! 이거 앞에 긁힐 것 같은데? 어떻게 나와? 씨발, 갇힌 것 같은데? 씨발, 어떻게. 씨발. 아, 씨발, 어떻게 해. 잠깐만, 잠깐만. 씨발. 아, 어떻게. 어, 씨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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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어떡해. 쉣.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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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씨발. 잠깐만. 씨. 아, 모기, 모기, 모기. 아, 씨발. 이제 모기까지 겐세이. 아, 씨발. <laughs> 선생님! <laughs> 엄마, 씨발. 이게 한층 더 있다고. 아, 미친놈들아. <laughs> 아, 씨발, 휠 긁은 것 같은데. 아, 더워. Shit. Shit. 아, 기둥이 저기 왜 있고 지랄이야. 쇠 기둥이. 아, 진짜 개킹받게 하네. 아, 씨, 더워. <laughs> 쉣. 씨발. 아, 땀나. 와, 땀나, 씨. 잠깐만. 아, 내려서 한번 확인 좀 해보고. 잠깐만. 문제 없는데? 아, 씨발, 긁었어, 씨발. 아, 또 차 내려온다, 씨발. 아, 씨, 내 씨발. 아, 이제 휠 서비스 안 해준단 말이야. 아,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씨발. 아, 씨발. 아, 미친놈들 아니야. 여기 기둥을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아, 또 차 온다. 아, 쉣. 잠깐만. 와, 씨발. 진짜 여기 사람. 와, 땀난다, 땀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씨발, 잠깐만. 잠깐만. 아. 호, 쉣. 제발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와, 씨발. 이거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거리타잖아. 잠깐만. 아, 이거 꺼드려야겠다. 잠깐만, 이렇게 해서 빼드릴 테니까. 자, 저 올라가야 돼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사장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휠 또 긁어먹었네 진짜. 이거 개미친놈들 아니야. 뭔 거산 프라자야. 프라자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씨. 와, 진짜 미친놈들이네. 왜 저기다 기둥을 박아놔갖고 쇠기둥을 두 개를 박아놔갖고. 아씨, 잠깐만, 이거 헤드라이트도 막 간 거 아니야 이거? 앞에? 잠깐. 아, 진짜 개킹받게 만들어놨네.